이 페름은 모스크가 기준으로 동쪽으로 약 1200km 떨어진 우라산맥 쪽에 위치한 도시인데 이 페름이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너무 부러운 공간인 게 여기가 완전히 자원천국이에요. 옛날에는 소금, 그 다음에 칼륨 들어간 소금, 그리고 천연가스, 석유. <laughs> 우리나라 석이 한 방울도 안 나왔는데 여기서 겁나 많이 나온대요 그리고 옛날부터 러시아가 워낙 춥다 보니까 음식을 오래 보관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소금이 되게 중요했는데 이 러시아에서 나오는 소금의 70%가 여기서 나올 정도로 옛날에 진짜로 소금 부자였던 곳입니다 근데 자원이 풍부한 곳이어가지고 한번 돌아보려고 하는데 지금 이거페르 날씨가 9월 둘째 주인데 1도 거든요 아 그래서 지금 손이랑 귀가 얼을 것 같아 지금 일단은 장갑을 하나 살라고 하는데 아침 일찍 이어 가지고 문연대가 없어 큰일이다 와 비둘기 파티 한국이었으면 아주 난리 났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게 페렌 극장인데 이 페렌 극장이 모스크바의 발쇼이 그리고 베체레브룩크의 마린스키와 함께 어, 러시아의 3대 극장 중에 하나래요. 그 이유가 차이콥스키가 이곳 페렘 출신인데 그래서 유명하기도 하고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차이콥스키 전곡이 연주된 곳이 바로 이 페렌 극장이어가지고 러시아의 3대 극장이라고 합니다. 아문 닫았어. 안에는 한번 보고 싶었는데, 지금 중심거리를 가보고 싶은데, 페르는 모스크바 아라가트같이 그 센트르가 없나봐요. 못 찾고 있어. 지금 지도에도 안 나와. 아, 이승일 씨는 모르는 스프라스였지. 뭐, 이끼리 베르마 깎아야 우미자 쌓아야 센트르 할나야. 베르마.

이 길을 다 돌아봤는데 그렇게 막 물건 사거나 이런 데는 거의 없어가지고 그냥 빼르메 있는 중앙시장 같은 데 가보려고요. 거기 먹을 것도 팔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뭐옷 같은 거나 장갑 이런 거 팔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나이키 짝퉁들! <놀람> 애가 도시가 조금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시장도 다른 도시에 비하면 너무 조그만. 아시토스 스터에비 너무 관종 같았 이거부터. 여기 폴트 나다. 아, 죄송해 이거 얼마예요? 강카 아, 네. 아니, 시네 텔리. 아, 이거 보통 250. 250. 응. 나 스코워셔. 회색 장갑 썼습니다. 아, 여기서 배고파서 뭐사 먹으려고 했는데 여기는 시장인데 먹을 거가 없네. 어떻게 시장이지 이게? Это как о, вы рекомендуете? Куда сходить? Да. Это вот здесь. Да. Встаете и идете вот тут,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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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тут. И ходите. Это улица Екатерининска. Да. Спасибо Екатери... большое. Да. До свидания. До свидания. 살라고 들어갔는데 이것까지 주셔가지고. 여기에 다 나와 있더라고요. 페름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래서 이것 따라 그냥 길한번쭉 가보려고요. 이게 되게 페름에서 유명한 동상인데 그 부은 귀 동상이에요. 페름이 소금이 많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소금을 옮기고 광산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이제 소금이 따갑고 계속 이러니까 피부가 벗겨져가지고 이렇게 귀가 부어가지고 러시아 사람들이 유머러스하게 페름 사람들이 이렇게 귀가 부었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동상을 만들었는데 근데 이게 사실은 유머러스하지만 조금 안타까운 것도 있는 게 이곳 페름에서 소금이 많이 나왔는데 그 소금을 나와서 얻는 이득이 일반 페름 시민한테 돌아간 게 아니라 대부분 그 소수의 귀족들이나 부유한 사람들한테 넘어갔고 이제 페름 시민들은 그냥 노동자로서 일을 한 거죠. 그렇게 페름 시민들의 힘든 역경을 상징하는 귀지 않나. 그래서 유머러스 하지만 그래도 이 페름 시민들의 힘듦을 보여주는 그런 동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아까 기념품 가게에서 받았던 지도 초록색 글씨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시작으로. 그래서 이것따라 쭉 가면 될것 같은데? 이것따라 한번 헤름을 쭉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무슨 성남같이 생겼는데.. <목소리도> 기술관이네.. 아니.. 문이 열린다 되는데 왜또 문이 잠겨있는 거야.. 신기하게.. 여기 페름에서는.. 내가 가는 데마다 다 문이 잠겨있냐.. 장난이야이제 아침에는 너무 추워가지고 장갑 사러 돌아가자는데 낮에는 지금 13도야 지금 후리스 입었는데 더워 더워 이 빵빠레처럼 생긴 콘이 있는데 처음 보는 거여가지고 진짜 음, 빵빠레랑 똑같대 지금 계속 산따라서 돌고 있는데 딱히 재밌는 게 벚꽃 그냥 도시 건물들 보여준 것 같아가지고 보니까 계속 트램이 다니길래 트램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옛날 트램으로 한 3시간 반? 4시간동안 테름 시내를 한바퀴 돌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막 뭐가 있다라고 생각하기에는 되게... 뭐야? 뭐야? <laughs> 미친 한식당이야 사자 <laughs> 아니 이렇게 시골마을에 한식당이 있다고? 여기 한, 사는 한국인은 한 명도 없을 것 같은데? 지금 러시아 와서 처음으로 한식당을 와봤는데 케름이 한국인이 진짜 아무도 안살 텐데 한식당이 있네. 이게 정식 한국 음식이 아니야 보니까 팟타이 방콕 커리, 도쿄 음식. 아 이게 뭐야 한식당이 아니잖아 이러면. 어, 빈스 치킨. 김밥 이름은 백두산 김밥. 이스리 아직 김밥 백두산, 진우. 아, 쏘기? Korean. Korean. k о r e a n Kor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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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е o r e a А о а з Можно, пожалуйста, еще один рамен? Рамен? Да. Какой остроты? Какой у вас есть? есть минимальный, есть не острый, есть средний, есть острый. самый острый. Самый острый рамен. Хорошо? Да, спасибо. Пожалуйста. Это рамен. Угу. Приятного аппетита. Спасибо. Иванен. Рамен не рамен Это не <laughs> 동남아 쌀국수 같은 느낌인데, 이게 어떻게 라면이야? 와, 심지어 고수 들어가 있어. 면도 그 라면 면이 아니라 소면 아! 고마워 고마워 고마 거의 주먹만 해 주먹 김밥인데 아무 맛이 안나 겉은 이 돈까스 테두리여서 그 약간 돈까스 김밥인 것 같은데 아무 채소가 들어있는데도 아무 맛이 안 나네 이거 찍어 먹어야겠다 중값도 대실패 이 해외에서 한식당을 가면 진짜 한국인을 운영하는 한식당을 가야지 안그러면 아 이건 아닌 거 같아 음. 지금 옆으로 보이는 게 카마강인데 카마강이 유럽과 아시아의 경계를 나누는 쿠랄 산맥에서 발원해가지고 이곳 페름을 거쳐가지고 불가강으로 이어지는데요. 페름에서 나온 소금들이 이곳 카마강에서 불강으로 연결되고 그 불가강에서 이제 러시아 전역으로 퍼져가는 그런 무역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도 이제 겨울이면 얼기 때문에 보기 힘든데 그래도 다행히도 날씨가 얼 정도의 날씨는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강도 예쁘게 봅니다. 아무튼. 이호 카마강을 마지막으로 페름 여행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여행지에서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빠빠빠